부터 제오십 회 보건의 날 기념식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곧 내빈들께서 입장하시겠습니다. 입장. 네, 여러분 지금 보건복지부 권덕철 장관님과 한국건강증진개발원 조현장 원장님께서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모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라는 사람을 하나 희생하면서 나 같은 사람이 다 나오지 않기를, 저 하나의 희생으로 두 명의 당뇨병 환자가 저를 대신해서 잘 살 수 있다면 저는 그걸 만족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활동이라는 것, 봉사라는 것, 복지라는 것, 희생이라는 건 별로 멀리 있지 않습니다.
국민훈장 석류장을 수상하신 사단법인 한국소아당뇨인협회 회장 김광훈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훈장증 드리겠습니다. 훈장증 사단법인 한국소아당뇨인협회 회장 김광훈. 귀하는 국민 보건 향상을 통하여 국가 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국민훈장 석류장 이천이십이 년 사월 칠일 대통령 문재인 대도. 김광훈님은 소아당뇨의 날 제정, 당뇨병 인식 개선과 보장성 확대에 기여하셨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의 헌신과 그리고 또 노력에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개인 사진 촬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분의 주인공들과 함께 단체 기념사진 촬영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중앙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민 건강 증진과 보건 의료 분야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아주 영예로운 수상을 한 주인공들을 지금 만나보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의 헌신 덕분에 국민 모두가 어려운 상황에서 극복의 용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존경과 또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네. 자, 이렇게 단체 기념사진 촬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제오십 회 보건의 날 기념식 저희가 준비한 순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나운서 김경미였습니다.